네, 플러스 백칠십팔 규정 포즈 비교심사 진행입니다. 자, 선수들 지금 라인업을 하고 있고요. 자, 최초 백칠십팔 센티미터 다섯 명의 선수가 무대 위에 올랐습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에는 총 열 명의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Front double biceps.
자, front double biceps pose. 자, 좌측부터 정호중 선수, 자, 김용식 선수, 곽상민 선수, 박민우 선수, 이도엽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Relax.
자,
Turn to the back.
자, turn back,
Back double biceps.
back double biceps pose입니다. 아, 정말 장신의 선수들이 시-, 어, 클래식 피지크에서 우승하는, 프로쇼에서 우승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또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선수들 만만치 않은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Relax. Face front.
자, face front.
네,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측면에서 정리해주세요.
자, 첫 번째 A조 마무리가 되었고요. 백칠십팔 센티미터 B조입니다.
계속해서 규정 포즈 심사 진행하겠습니다.
자, 좌측부터 네, 선수들 라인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승철 클래식에 나왔던 김동 한상태 선수도 무대에 올랐는데요. 자, 좌측부터 김태기, 김동희, 한상태, 김석, 김각현 선수 B조입니다.
Front double biceps.
자, 좌측부터 김태기, 김동희, 한상태, 김석, 김각현 선수 front double biceps pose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Relax. Turn to the back.
자, 쉽지 않은 대결.
Back double biceps.
자, back double biceps pose. 자, 전 두 명의 선수가 굉장히, 굉장히 좀 눈에 띄고 있는데요. 어, 김용식 선수와 한상태 선수, 이 두 선수가 굉장히 눈에 많이 띄는데 저지들은 어떤 점을 또 보게, 보고 있는지 일단은 다이어트의 강도면이나
And relax. Face front. 네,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측면에서 대기해주세요.
잠시 뒤 비교 심사가 진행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근육의 두께감 면으로 보았을 때는 이 두 명의 선수가 가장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호명되는 선수분들께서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비교 심사입니다. First call out
플러스 백칠십팔 센티미터 클래식 피지크 무대가 진행 중입니다.
플러스 백칠십팔 센티미터 비교 심사, 아, 조금 뒤 바로 진행이, 호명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뒤 플러스 백칠십팔 센티미터 비교 심사가 진행될 예정이며 이후에 시상식 이후 오버롤전 끝에 클래식 피지크 프로 한 명이 탄생할 예정입니다.
자, 플러스 백칠십팔 센티미터. 자, 시상식이 또 바로 진행이 되고 프로 선수들까지 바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네, 호명하는 선수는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이백삼십오 번, 이백삼십육 번, 이백삼십칠 번, 이백사십이 번, 이백사십사 번.
자, 이백삼십오 번 정호중 선수, 이백삼십육 번 김용식 선수, 이백삼십칠 번 곽상민 선수. 자, 지금 다 호명이 되고 있습니다. First call out입니다. 자, 총 다섯 명의 선수를 불렀고요. 다섯 명, 열 명의 선수 중 다섯 명의 선수가 first call out에 호명이 되었습니다.
좌측부터 정호중 선수, 김용식 선수.
이백삼십육 번, 이백삼십칠 번 스위치.
자, 바로 김용식 선수가 중앙의 자리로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자, 비교 심사입니다.
이백삼십오 번, 이백삼십칠 번 스위치.
자, 곽상민 선수와 정호중 선수가 위치가 바뀌었고요. 자, first call out 다섯 명의 선수입니다. 자, overall zone에 진출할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될지.
이백사십이 번, 이백사십사 번 스위치.
이백사십이 번 한상태 선수 중앙으로 위치하게 되고요. 중앙 세 명의 선수가 탑쓰리의 자리에서 경쟁할 선수들입니다.
이백삼십오 번, 이백사십사 번 스위치.
어, 한상태 선수와 정호중 선수의 위치를 바꿨습니다. 자, 포즈 보나요? 김용식 선수 중앙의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vacuum 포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백, 아, 정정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자, 선수
Front double bicep.
front double biceps입니다. 선수 front double
아, 정정하겠습니다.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아, quarter turn 심사부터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자, 선수들의 전체적인 균형미를 체크할 수 있는 quarter turn 심사입니다.
Quarter turn right.
아, 한상태 선수 등 근육이 <laughs> 정말 만만치 않은데 또 김용식 선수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정말.
Quarter turn right.
자, quarter turn 심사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Face front.
자, face front.
간격을 넓혀주세요.
자, 선수들 간의 간격이 넓혀지고 있습니다. 자,
Front double bicep.
자, front double biceps입니다. 자, 좌측부터 강, 곽상민 선수, 한상태 선수, 김용식 선수, 정호중 선수 네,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선수 front double biceps. 자, 규정 포즈 심사입니다.
Relax. Side chest.
Side chest. 저지들 입장에서 많이 고민이 될 만한 그런 call-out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자, 보디빌딩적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클래식한 라인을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심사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또 결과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Relax. Turn to the back.
자, turn back, back double biceps 포즈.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어, 보디빌딩이나 classic physique이나 굉장히 중요한 posing 중에 하나죠.
Back double bicep.
자, back double biceps 포즈입니다. 자, 자, 전체적인 등 근육의 어, 두께감과 완성도, 후면 하체의 다이어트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포즈입니다. 선수들 하나하나 정말 대단한 모습이에요.
Relax. Face front.
자, face front 플러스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
Abdominal and thigh.
자, abdominal and thigh 포즈입니다.
자, 선수들 각자 abdominal and thigh pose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규정 포즈 마지막 포즈입니다. Abdominal and thigh. 복근도 굉장히 중요한 심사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Classic physique랑 men's physique에선 더욱더 각광을 받고 있는 포즈입니다.
Relax. Favorite Classic Physique.
자, Favorite classic physique. 자, 선수들 나름대로의 본인이 연구한 클래식한 라인을 잘 살릴 수 있는 포즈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우, 김용식 선수 twisting back double biceps. 자, 꽉 찬 등 근육과 함께 또 허리가 짧고 다리가 긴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클래식한 모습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어요. 김용식 선수 정말 대단하고요.
And relax.
어, 저는 무대에서 처음 보는데 정말 대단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보나요? 자, 쉽게 정하기 힘든 어, first call out. 또 선수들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굉장히 posing을 하는데 까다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first call out. 자, 일 차 심사를 보았고요. 자, 선수 계속해서 라인업. 자, 어떤 선수가 자, overall전에 진출하게 될까요? 플러스 백칠십팔 센티미터 어떤 선수, 최종적으로 한 명의 선수가 overall전에, 자, 이렇게 해서 first call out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섯 분은 무대 뒤에서 기다려주세요.